안녕하십니까. 칩샷올카바 정춘섭입니다. 골프를 하는 모든 분들한테 여쭤본다면 가장 큰 희망이 무엇입니까? 라고 아마 대답은 싱글 진입보다는 장타의 유혹일 겁니다. 장타를 치고 싶어하는 것은 모든 골퍼의 희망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장타를 치는 비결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전편에서 보았듯이 이백오십 미터를 보내고자 하고 죽자 사자 친 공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날아간 것은 물론이거니와 잘 맞은 공도 칩샷올카바 이백 미터만 보내겠다고 하는 편안한 스윙으로 보낸 공보다도 적게 나갔습니다. 간결하고 편안하게 스윙하는 것 같은데 칩샷올카바로 이백 미터나 보내겠다고 한 샷이 심지어 친 공보다 훨씬 더 많이 나갔습니다. 그 이유에는 두 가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임팩트 존과 클럽 헤드에 있습니다. 자, 임팩트 존이 길어야 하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또 공은 sweet spot에 정확히 맞아야만 멀리 나갑니다. sweet spot을 벗어난 공은 거리를 많이 못 내게 되죠. 자, 여러분들 열린 헤드를 닫아야 되는 일반 스윙으로는 이렇게 열고 닫고 열고 닫고 또 릴리즈를 통해서 하여튼 헤드를 닫아줘야만 열려있던 공이 스퀘어가 되면서 공을 멀리 내보내게 되죠. 그러면 일반 스윙은 열고 닫히는 사이에 공이 임, 임팩트 되면서 sweet spot에 맞을 확률이 거의 없어요. 예, 많이 여러분들은 맞죠. 그러니까 공은 항상 오른쪽 왼쪽으로 가면 물론이거니와 반드시 나갈 확률도 부족한 겁니다. 조금만 닫히는 것이 늦으면 오른쪽, 조금 빠르면 왼쪽이죠. 자, 칩샷 올카바는 이렇게 헤드를 열고 닫는 게 없습니다. 그냥 백스윙 갔다 피니시까지 일직선입니다. 일직선. 이렇게. 자, 옆으로 돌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일직선입니다. 일직선. 자, 이러한 자세한 내용은 칩샷올카바 일반적인 개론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왜 임팩트 존이 항상 길게 나오는지. 자, 임팩트 존이 길고 항상 헤드를 돌리지 않기 때문에 sweet spot을 맞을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 가깝죠. 항상 일정하게 임팩트 존에 맞습니다. 자, sweet spot에 맞고 임팩트 존이 길기 때문에 공은 멀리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칩샷올카바의 장타의 비결 두 번째가 아주 중요합니다.
첫 번째 임팩트 존과 sweet spot에서 맞는 것은 칩샷 올카바로 조금만 연습하면 되는데, 엉덩이 사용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칩샷 올카바는 엉덩이 끌기로 장타를 냅니다. 그런데 일반 스윙에서 왼쪽 히프를 끌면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백스윙한 클럽을 열려있는 헤드를 닫는 시기에 왼쪽 히프를 끌어주게 되면 헤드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좀 과장되지만 이렇게 열립니다. 예. 열리기 때문에 일반 스윙에서는 히프를 끌면 끌수록 공은 슬라이스 돼서 오른쪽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슬라이스를 많이 경험한 골퍼는 당황을 하게 되죠. 그때부터는 왼쪽 히프를 끌지 못합니다. 끌지 못하고 내려오다가 이때부터 손만 가지고 공을 치게 됩니다. 왼쪽 히프 정지! 더 이상 못, 사용 못합니다. 정지하고 열려있던 손을, 열려있던 헤드를 오른손을 돌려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turnover 시키고, turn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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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over 시키면서 이렇게 왼손 위에 오른손을 감아주면서 헤드를 닫아줘서 이렇게 헤드를 닫아주기 때문에 열렸던 헤드가 스퀘어가 되고 닫히면서 공을 앞으로 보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골프에서 히프를 사용하라는 말은 어느 교과서도 있습니다. 다들 히프를 사용하라 사용하라 주장을 하죠. 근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히프를 사용할수록 헤드를 닫는 시기가 늦어지고 공이 오른쪽으로 슬라이스해서 날아가기 때문에 알고는 있지만 무서워 사용을 못합니다. 근데 칩샷 올카바는 어떻습니까? 자, 백스윙에서 오른쪽 허리 또 예, 이십 미터, 십 미터 어프로치 상태에 들어갔을 때, 자, 왼쪽 히프를 돌려보겠습니다. 돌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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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예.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느낌이 오셨습니까? 히프를 돌려줄수록 스퀘어가 잘 됩니다. 백스윙이라는 것을 있는 힘껏 히프를 돌려서 백, 이렇게 히프를 돌려주게 되면 클럽 헤드가 자연스럽게 스퀘어가 되고 지속적으로 스퀘어 임팩트를 통해서 팔로우까지 갑니다. 여기에 칩샷 올카바의 장점이 있는 겁니다. 일반 스윙에서는 히프 턴을 두려워서 못하는 것이고, 칩샷 올카바에서는 히프 턴을 해야만 클럽 헤드가 스퀘어가 되고 장타를 낼 수 있는 방법, 모든 메커니즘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양손으로 클럽을 끌어서 임팩트 존을 길게 만들고